이 배는 옛날에 저번에 만든 건데 여기 안에 잠수함 두 개. 잠수함 두 개랑 여기를 뭔가 실을 수 있는 화물이 있어. 그리고 이 안에는 아씨, 여기 안에는 스쿠버 장비가 들어있어.
아, 스쿠버 장비도 있어?
응. 이렇게 스쿠버들을
오리발이네?
맞아, 오리발을 껴야 돼. 그래야 수영을 아주 잘하거든. 그리고 여기에 배는 미니 피규어가 10개라서 아, 여기 하나 있네.
엄청 많네.
어우, 손이 안 닿네. 자, 이건 여기서 분리가 돼.
어, 쟤도 잠수함이야?
응, 걔도 반 잠수함.
음, 그렇구나.
잠수함 앞부분이야, 이건. 자, 이렇게 스노우보이가 안에는 이렇게 노랑 무슨 여러 가지 기믹들이 있어.
어이, 어, 어, 그렇구나.
그리고 아이고, 자, 여기 닫고 여기를 다시 연결해주고 여기부터 설명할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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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는 로켓이야. 여기 펼치면 아, 아니네. 아, 이따가 고쳐야지. 자, 이렇게 하면
야,
자, 이렇게 하면 이렇게 펼쳐지는 거야.
음, 아, 이야, 멋있네. 음,
자, 그리고
음,
얘는 로봇이야.
음, 로봇?
슈터는 여기 이렇게 하면 발사되는 거고
음, 음,
이렇게 발사되고, 자, 그리고 다시 이렇게 자, 만들고, 그리고 얘 미니 피규어는 10개가 들어있어.
음, 음. 10개나 있어?
자, 여기 레고 보관 박스에선 수정용 로이드,
음, 음,
그리고 콜.
음,
너무 많아가지고 찾기가 힘들어.
음,
그리고 리아,
음,
카이,
음,
또 로이드.
음.
제이 어디 갔지? 제이가 있어야 되는데 수정용 제이. 아, 제이 봤나? 그리고 머리 튜브, 헤어 파츠,
야소
제이가 어디 있었는데, 아 맞다. 수장용 제이, 그리고
이 빵 스킨 살만은 아니야? 이거는
뱀, 그리고 칼마, 뱀,
왜 쓰는 거야?
오봇이 두 개가 들어있어. 아 맞다.
음.
이건 빼야 돼.
마이 스킨은 다 필요 없어.
몇 개야?
인간적으로. 마이 스킨은 이쁜 거 흰색이 좀 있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들어있다며.
아, 이거 좀 고민되네.
하나는 뭐야?
이거 사일러스를 살지 아리를 살지.
하나?
둘 다 살 거야.
네? 원래 9개 들어있는 거야?
아닌데, 그냥 10개가 들어있는데. 잠시만, 잠시만.
나 그럼 정수님 두 개야 아직.
이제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 그렇네. 맞네.
10개가 들어있어, 총.
잔이 빠졌었네.
레전드네?
아, 이것도 같이 들어있는 세트야?
근데 얘 하나가 없잖아.
어, 어.
그건 맞긴 해.
그건 뭐야?
여기 있던 그 시트배랑 있는 가오리랑 비슷한 거야.
아, 아, 그렇구나.
근데 색깔이 다르지?
음, 음,
본 모습은 똑같은데 색깔이 달라.
음.
색깔은 다르고 눈빛도 달라졌어.
알았어.
그리고 얘
나는 아직 고민 중이야. 스킨이랑 스킨을 살지 말 캐릭터가 스킨이
하나를 여기다 두면,
이쁘다.
음,
그리고 여기서 카이마가 타면,
이쁘다는 얘기 엄청 같거든.
음. 악당이 타고 다니는 거구나.
응.
오케이. 음, 음,
근데 전에 스쿨마법사의 드래곤,
음, 음, 음,
스쿨마법사의 얼굴이 유튜브에서 봤는데 가마돈이랑 비슷하대.
음, 음, 음,
가마돈.
음,
가마돈 알지?
음, 알아.
스쿨마법사. 스쿨마법사.
누구세요?
이 해골은 스스로 말도 안 돼.
근데 아리 그 새 스킨 안 떴대?
그래서 조언을 해주기도 안 돼. 조언.
음,
그리고 얘는 드래곤이나
음,
아, 그래?
각성한 워리어를 소환해서 공격했을 때, 근데 이
음,
야, 그걸 내 막 까도 되죠?
뼈다귀가 부서지면, 이걸 안 깨지면 뼈다귀를
음, 음, 음,
그래? 허락받았어?
부서뜨리면 끝나고 싶었는데 안 돼.
음, 음, 음,
이게 깨지지 않는 한 스컬마법사의 힘으로, 이 뼈 힘으로 다시 해골들을 살아날 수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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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만약 이걸 부신다면 해골은 작동을 멈춰.
대단하네. 안 기모지.
음.
나 근데 마픽?
그리고 그 드래곤도 부서졌어.
난 top한테 마픽 무슨 줄 알아. 나 뭔가 상대 보고 정하는
근데